자, E67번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이고 중심각 크기가 2분의 파인 부채꼴 OAB가 있고 뭐 반원이 있고 한데, 자, 결론적으로 삼각형 PRQ 넓이, PRQ의 넓이, 요아이 넓이를 S세타라 하겠다. 그때 극한을 구해달라라고 했네요. 자, 그럼 일단은 반지름 길이가 1을 했기 때문에 뭐 이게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얘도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뭐 이런 걸 알 수 있겠죠. 자, 일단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PQ 길이를 우리가 뭐 사인 세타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OQ 길이도 지금 알 수 있어요. OQ 길이 같은 경우는 EI가 빗변이 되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네. 자, 근데 아직 PRQ가 안 구해진단 말이죠. 이 PRQ 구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두 가지로 설명해 줄 건데, 자, 첫 번째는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냐면 삼각형 POQ에서 삼각형 ROQ를 빼는 거야. 그럼 POQ 같은 경우는 지금 밑변이랑 높이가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2분의 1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계산할 수 있을 것 같고, S세타 구하는 방법입니다. 거기서 ROQ를 빼는 거니까 얘는 지금 이변의 길이가 나와야 우리가 이 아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네. 그럼 R에서 A까지 쌤이 선분을 이어볼게요. 그럼 여기가 90이 되죠. 이 반원에 대해서 이게 지름이 될 테니까. 그럼 뭐야? 이게 1이라며 1과 이 세타를 이용해보면은 여기가 코사인 세타라는 걸 알 수 있네. 그럼 뭐야? 요 ROQ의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지금 OQ가 코사인 세타고 얘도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게 되죠. 그러면은 뭐 계산해보면 2분의 1 좀 묶어볼게요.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묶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. 자, 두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냐면 B로 가는 거예요. B. B로 가는 방법은 지금 이 쪼매난 삼각형은요, 사실 이 커다란 삼각형, POQ, 삼각형 POQ. 자, 내가 삼각형 PRQ를 구하고 싶은데 얘는 삼각형 POQ에서 얼만큼을 차지하는 비냐면 밑변만 보자는 거예요. 왜냐면 높이가 지금 똑같거든요. 이 삼각형이든 큰 삼각형이든. 그럼 뭐야? 1대 요 밑변의 비랑 똑같은 거죠. 근데 이 밑변이 지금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인 게 확인이 되네. 요 전체 1이고 이게 코사인 세타니까요. 그럼 뭐야? 1 중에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만큼 차지하는 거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뭔데? POQ 넓이가 2분의 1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었거든. 거기다 1 마이너스 코사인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구하든 저렇게 구하든 S세타 구해진다는 거죠. 똑같이. 자, 그럼 이제 풀린 것만 남았는데 Limit 세타가 0에서 뭐 조금 큰 쪽에서 올 때 세타 3승분의 S세타를 써보면은 2를 밑에다 좀 깔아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. 그럼 여기서 우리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또 곱하겠죠? 그럼 뭐야? 얘네는 사인 제곱이 됐을 거고요. 사인 제곱 세타. 결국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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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서 1이 되겠네요. 그럼 2분의 1이랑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2분의 여기 0 집어넣으면 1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. 결론적으로 4분의 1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다시 한번 해보세요.